현대 전쟁의 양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인공지능, 에이아이과 로봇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군용 로봇이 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특히 중국의 유니트리 로보틱스, 유니트리 로보틱스가 개발한 사족 보행 로봇, 로봇개는 상용화된 민간 제품에서 군용으로 확장되며 실전 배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최근 중국과 캄보디아의 합동 군사훈련에서 유니트리의 로봇개가 정찰 및 전투 임무를 수행하며 주목받았다. 한국에서도 이러한 로봇개를 육백만 물결표 칠백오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상황에서 군용 로봇의 실전 배치 가능성과 미중 간 기술 경쟁의 현황을 분석할 필요가 있다. 이 글에서는 중국의 로봇개 개발 현황, 한국의 군용 로봇 개발 동향, 그리고 미중 경쟁의 맥락에서 로봇개의 실전 배치 가능성과 그 의미를 심층적으로 탐구한다. 유니트리 로보틱스의 로봇개는 민간 시장에서 반려견처럼 애교를 부리거나 짐을 운반하는 보조 역할을 수행하며 상용화되었다. 예를 들어 지오원 시리즈는 십오 킬로그램의 경량 설계로 험지 이동과 장애물 우회가 가능하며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경기도구 운반과 촬영용 짐벌 탑재로 활용되었다. 그러나 최근 중국군과 캄보디아군의 합동훈련 진롱 이천이십사에서 이 로봇개가 군사적 용도로 등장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 오원 모델은 사 차원 고화질 영상과 열화상 데이터를 실시간 전송하며 에이아이 기반으로 자율적 정찰 경로를 설정할 수 있다. 이러한 기능은 정찰 임무에서 인간 군인을 대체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준다. 중국군은 특히 유니트리의 비원 모델 약 오십 킬로그램을 기반으로 한 전투용 로봇개를 선보였다. 이 로봇은 등에 돌격 소총을 탑재해 적진 수색과 선봉 역할을 수행하도록 설계되었다. 이천이십삼 년 공개된 영상에서는 소총이 거꾸로 장착되는 등 미완성 상태였으나 이천이십사 년 훈련 영상에서는 완성도가 크게 향상되었다. 중국 씨씨티비와의 인터뷰에서 한 병사는 이 로봇은 시가전에서 정찰, 적 식별, 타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고 밝혔다. 비원 모델은 수심 일 점 이 미터에서도 작동 가능하며 험지 통과 능력이 뛰어나 작전 활용도가 높다. 중국 관영 매체 글로벌 타임스는 로봇개가 합동훈련에 투입된 점을 강조하며 이는 기술적 성숙도와 실전 배치 준비가 완료되었음을 시사한다고 보도했다. 중국은 이미 세계 최대 드론 수출국으로 로봇 기술에서도 선도적 위치를 확보하려 하고 있다. 유니트리는 집단 조종 기술을 통해 수십 물결표 수백 대의 로봇개를 동기화해 운용할 수 있으며 이는 대규모 로봇 부대 구성 가능성을 보여준다. 이러한 기술은 병력 손실 없이 전투를 수행할 수 있는 새로운 전쟁 패러다임을 제안한다.
한국의 경우 군용 로봇 개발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방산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글로벌 군용 로봇 시장은 약 사십오조 원 규모로 추산되며 한국은 다족 보행 로봇과 웨어러블 exosuit를 포함한 다양한 군용 로봇 개발에 매진하고 있다. 예를 들어 현대자동차 그룹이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스팟은 계단 오르내리기와 험지 이동 능력으로 군사적 활용 가능성을 보여준다. 한국 방산 기업들은 스팟과 유사한 사족 보행 로봇을 개발 중이며 자폭 로봇과 정찰용 로봇도 연구되고 있다. 그러나 한국의 로봇 산업은 중국에 비해 시장 규모와 기술 리더십에서 뒤처져 있다. 스태티스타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한국 로봇 시장은 약 이조 이천육백억 원으로 중국 구조 사천억 원, 위 사분의 일 수준이다. 최형열 성균관대 교수는 십 년 전에는 한국의 로봇 기술이 중국의 벤치마킹 대상이었지만 현재는 상황이 역전되었다 고 지적했다. 한국은 정부의 연구개발 지원이 정체된 가운데 중국은 중앙지방정부의 지원을 받아 로봇 산업을 빠르게 육성하고 있다. 미국은 군용 로봇 개발에서 선도적 위치를 유지하고 있지만 중국의 빠른 추격에 위협을 느끼고 있다. 미 공군은 이천이십 년부터 에이아이 기반 로봇개를 테스트하며 적 자산 탐지와 데이터 분석에 활용하고 있다. 미 해병대 특수작전사령부도 드론과 차량 탐지용 로봇개를 시험 중이다. 그러나 중국군처럼 다국적 합동훈련에 로봇개를 투입한 사례는 아직 보고되지 않았다. 흥미롭게도 중국 웨이보에서는 미군이 유니트리 로봇개를 정찰용으로 사용한다는 주장이 확산되며 미중 간 기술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다. 유니트리 로보틱스는 이천십육 년 왕싱싱 대표가 설립한 스타트업으로 사족 보행 로봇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사업을 확장했다. 이천이십오 년 항저우에 일만 제곱미터 규모의 신공장을 가동하며 생산 역량을 강화했으며 이는 로봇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이다. 유니트리의 지오원 약 삼백만 원, 과 비원 모델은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민간과 군사시장을 동시에 공략하고 있다. 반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스팟은 약 팔천삼백만 원으로 유니트리 제품의 스물여덟 배에 달한다. 중국의 로봇개는 군사적 활용 외에도 물류, 스포츠, 서비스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베이징에서 열린 휴머노이드 로봇 하프 마라톤과 항저우의 씨엠지 세계 로봇 대회에서는 유니트리의 지원 로봇이 격투와 춤 공연을 선보이며 기술력을 과시했다. 그러나 유니트리 관계자는 로봇이 가정용으로 상용화되려면 오에서 십 년이 더 필요하다며 현재 기술의 한계를 인정했다. 이는 로봇의 지능과 안정성이 군사적 활용에 비해 민간 환경에서 더 높은 요구 조건을 충족해야 함을 시사한다.
한국이 군용 로봇개의 실전 배치를 고려한다면 몇 가지 과제를 해결해야 한다. 첫째, 에이아이 기반 자율성과 험지 이동 능력을 강화해야 한다. 유니트리의 로봇은 쓰리디 라이더, 리더와 카메라를 통해 환경을 인식하며 한국도 유사한 센서 기술 개발에 가격 경쟁력을 확보해야 한다.
둘째, 가격 투자해야 한다.
중국의 저가 전략은 글로벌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으로 작용하며 한국은 고성능과 저비용을 동시에 추구해야 한다. 셋째, 정부와 민간의 협력이 필요하다. 중국은 정부의 적극적 지원으로 로봇 산업을 육성하며 한국도 유사한 정책적 지원이 요구된다. 미중 간 군용 로봇 경쟁은 기술 패권 다툼의 일환이다. 중국은 드론과 로봇 기술 수출을 국가 안보 이유로 제한하면서도 군사적 활용을 공개적으로 홍보하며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 반면 미국은 기술적 우위를 유지하려 하지만 중국의 저가 공세와 빠른 개발 속도에 밀리고 있다. 한국은 이 틈새에서 독자적 기술 개발과 수출 시장 공략을 통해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중동과 동남아 시장은 미국과 중국의 기술 제약으로 인해 한국산 로봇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 결론적으로 중국의 유니트리 로봇개는 민간과 군사적 활용 가능성을 동시에 보여주며 실전 배치 준비가 상당히 진전되었다. 한국은 이를 벤치마킹해 독자적 군용 로봇 개발을 가속화해야 하며 가격 경쟁력과 기술 혁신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다질 필요가 있다. 현대전쟁에서 로봇은 병력 손실을 줄이고 작전 효율성을 높이는 핵심 자산으로 부상하고 있다. 한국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면 군사적 경제적 이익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을 것이다.